제가 어제 그 잠실 롯데호텔에서 다 말씀을 드렸고요.
어제 이 관련돼서는 많이 했거든요. 그 내용 참고하시면 돼요.
뭐 그거는 어제 그 답변하신 거에 다 좀 들어 있으니까요.
미디어 오늘.
그렇게 할 생각입니다.
예, 다음 일정 있으셔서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.
아까 아까 질문한 거 한 가지만 그 관, 관련해서 하나만.
예, 아니요, 예, 이동 이동하겠습니다. 예, 수고 많으셨습니다.
아니 저 이준석 대표님이 저 어제 그제 열정 열차에서 최고로 잘하셨다고 1등이라고 하시죠.
고맙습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 저희 추가 질문 안 받은 건가요?
할게요. 왜, 왜.
네. 아니 그 네네네.
어제 이 관련돼서는 많이 했거든요. 그 내용 참고하시면 돼요.
네.
예.
아니 그 질문 그 다른 이 분들이 그럼 답변을 해주세요 그러면. 그럼 제가 질문을 제가 드리겠습니다.
어제하고 그제하고 계속 말씀드렸잖아요.
더 제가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
똑같은 거 반복하지 마시고요.
반복이 아니라
얘기하세요.
하필 대형 언론사는 파산 안 하고 소형 언론사는 파산하셨는지 좀 궁금하고 그 이유가 어떻게 되는지를 여쭤보고 싶고요.
제가 어제 그 잠실 롯데호텔에서 다 말씀을 드렸고요.
아니, 그러니까 추가로 지금 지금 그, 예.
저 그 소, 예, 소형 언론사가 이제 망할, 망할 수 있는 어쨌든 그런 사례를 얘기한 이유가 그러니까 이제 저 뉴스버스라든지 뉴스타파나 저 서울의 소리 또 열린 공감 TV와 같은 매체를 지칭한 거 아니냐라는 이제 그런 의심을 하는 사람도 있어서 그 그런 것 때문에 어떠 그건 어떻게 생각하시냐를 여쭤보는 거죠.
아이 그거 예, 예. 그런 건 아니라는 것만 예. 예.
네.
좀 뭐 그거는 어제 그 답변하신 거에 다 좀 들어 있으니까요. 좀 예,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네네.
아무튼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